자, 문제는 일단은 풀어봤고 다 맞아서 십오 페이지 거 다 맞아서 설명할 거리가 없는 관계로 점프 십팔 페이지, 십팔 페이지 트랙 팔 번.
Section one. Part B. Listen and retell. Number one.
Do you have any good ideas for Mom's birthday?
Maybe we could get her a bag.
That's a good idea. Do you have any good ideas for Mom's birthday?
Maybe we could get her a bag.
That's a good idea.
Question. What are they going to buy?
됐고, 이건 선택지 있어. 뒤에 있는 girl, boy, girl 하는 이 대화가 없을 뿐이지. 그래서 어휘랑 같이 가게 되는데 일단은 몇 개 숙어상 의견을 묻는 표현인데 Do you have any 무슨 idea? Question. 의견을 구하는 표현이죠. 생각 있니? 그 다음에 교재에 있는 거 잠깐 보고 가면 get a bag 이렇게 돼 있죠. 이때 get이 사형식으로 썼습니다. 그녀에게 가방을 가져다 주다, 얻어다 주다. 그래서 dialogue에 있는 대화의 내용을 이해하고 있는가에 대한 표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솔직히 질문 보면 눈치를 좀 채. 미리 눈으로 <laughs> 질문 보면. 그래서 아, 뭔 얘기가 나올 것이다를 유추는 가능, 유추가 가능해요. 옆에 십구 페이지 구 번 트랙.
Number two. Have you finished your homework?
What? Do we have any homework?
That we do. We have to submit it by tomorrow. Have you finished your homework?
What? Do we have any homework?
That we do. We have to submit it by tomorrow. Question. What are they talking about?
됐죠? 자, 여기는 이제 주요 표현 중에 하나인 현재 완료에 관한 이해가 필요한데, 그 중에서 have you 과거분사 쓰면 보통은, 보통은 경험을 묻는 게 보통이라서 보통은 뭐뭐 한 적 있니가 일반적인데, 교재에서 지금 하는 거는 have you finished를 써놨죠. 예, 그때 현재 완료를 설명했듯이 동사가 현재 완료 용법을 결정적. 그래서 이거는 참고로 완료의 용법으로 무엇을 끝냈니가 돼요.
당연히 현재 완료로 물었으면 대답도 현재 완료로 대답해야 되는데 얘는 what? 뭐라고? 한 다음에 다시 자기가 반문하면서 새로 문장의 의문문을 만들죠. 숙제가 있다고. 자, 단어도 한번 정리하고 가죠. Submit 뜻은 뭐뭇을 제출하다. 다음 by 플러스 어떠한 기간이 나오게, 날짜가 나오게 되면, 어떠한 시간이 나오게 되면 뭐뭐까지라고 설명하죠. By tomorrow 하니까 내일까지. 오디오 정상 오케이. 그래서 주제어에 관해서 내용을 알고 있는가를 묻는 표현. 자, 저쪽 반은 지울게요. 다음 페이지 이십 페이지.
Number one.
I'd like to have a pet dog.
Dogs make me sneeze. I prefer cats.
That's funny. Cats and rabbits make me sneeze. I'd like to have a pet dog.
Dogs make me sneeze. I prefer cats.
That's funny. Cats and rabbits make me sneeze.
Question. Who sneezes near a cat?
뭐 내용 보고서는 이미 우리는 reading을 읽고 있으니까는 할 수 있겠는데 listening으로 sneeze라는 단어를 모르시면은 예, 풀기는 좀 어려울까? 아니야. 실제로는 이제 위아래 나왔으니까 누군지만 who가 더 포인트라서 단어 몰라도 풀 수는 있어요. 동사로는 재채기하다. 재채기의 실제 소리는 콜록콜록이라는 뜻의 cough가 있긴 한데 sneeze는 이 소리를 내서는 이게 sneeze처럼 들려. Sneeze처럼. 이걸 이제 한 거야. 이거 있잖아. <laughs> 그럼 이제 코로 빨아들인 이 소리야. 그, 그거를 이제 sneeze로 만든 거고. 이제 사역동사 챕터가 등장을 했죠. 사역동사 make 목적어 쓰고 동사 원형, 해석은 목적어를 뭐뭐 하게 하다나 하게 만들다. Prefer란 단어는 알고요. 정리할까요? 오케이, prefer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 Prefer 하면은 뭐뭇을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인데 기왕 나온 김에 한 레벨 올리자. Prefer A to B 해서는 이 to가 포인트야. B보다 A를 더 좋아하다. 이렇게 쓰여. 그래서 저, 저 자리에 뭐뭐보다란 뜻의 than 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 자리에 than 쓰면 틀림. 원래 비교급 than에서 뭐뭐보다 하면은 than이잖아. 저놈은 to를 씁니다. 다음 교재에 있는 숙어 중에 하나인 neither of 나와 있는데 neither of 돼 있는데 개수는 항상 둘이에요. 둘 다 아니다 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어서 자체적으로 대명사에다가 부정어의 not의 의미를 같이 가지는 단어입니다. 대명사와 부정어의 의미를 같이 가져요. 물론 neither 자체는 not 더하기 either죠. Neither 또는 neither, not 더하기 either. 참고로 지금 내가 발음을 두 개씩 하는데 토익에서는 둘 다 알고 계셔야 돼요. Neither도 쓰고요. 영국식 발음 neither예요. 그리고요. 그리고요. 이것도 either도 있고요. either도 있고요. 토익이 좀 어려운 이유는 사 개 국어가 다 나와요. 여긴 지금 미국식 영어만 다루고 있는데 사 개 국어, 캐나다 영어, 미국 영어, 영국 영어, 호주 영어. <laughs> 예. 가끔은 영국 영어나 호주 영어를 쓸 사람들이 인도 사람을 데려놓고 얘기해갖고 예, 딱딱하게 말하는 것도 있는데 예, 요즘에는 그렇게 유행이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영어라는 게 이제 글로벌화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한 단계 더 레벨이 더 올라가 있습니다. 오케이, 답은 냈죠? 예, 그러다 보니 B번에 neither of them do 돼 있는데 예, 그대로 둘 다 아니다가 됩니다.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 트랙 십일 번
Number two. The floor in the living room is dirty.
I need to do the dishes.
Yeah, I know. Then I'll mop the floor. The floor in the living room is dirty.
I need to do the dishes.
Yeah, I know. Then I'll mop the floor. Question. Who is going to do the dishes?
됐고요. 예, 여기서 mop이란 단어 나왔는데 대걸레질하다란 뜻이에요. 대걸레질하다, 바닥 닦다. 바닥 닦자가 기역 두 개인가? 기역인가? 뭐 좀 이상한데? 두 개가 맞아?
걸레질하다에도 가까워. 바닥 걸레질. 대걸레로 하는 것도 맞고 그냥 일반 손으로 이렇게 바닥 닦는 것도 mopping, mop이라고 그러고 mopping 이렇게 얘기해요. 뭐 흘렀을 때 닦는 거. 오케이. 사람 나왔으니까 그거 찾으면 되지. 어차피 질문에서 이미 질문에는 지영이 그 지문에 줍니다. 그러니까는 그거 읽어놓고서는 누군지 찾으시면 돼요.
Number one.
I think I'm going to order.
Sorry, 너무 빨랐네. 페이지 넘겨서 이십이 페이지.
One.
I think I'm going to order the cheeseburger set.
I'd like to order the same, but without a drink.
I'd like to have a Coke with mine. I think I'm going to order the cheeseburger set.
I'd like to order the same, but without a drink.
I'd like to have a Coke with mine.
Question. Where are they now?
됐죠? 예, 여기서 뭐 따로 다룰 건 없지. 뭐 without a drink and a를 썼는데 그럼 음료가 됩니다. 마시다가 아니라. 그럼 이제 요거 하나만 필기를 하고 넘기지 뭐. With mine 내 것과 함께 뭐 이런 거 다뤄야 되고? 그건 안 다뤄도 되고? 오케이. Drink 우리가 대부분은 뭐로 알고 있냐면 마시다라는 동사로 알고 있죠. 이때 교재에서는 a drink를 썼는데 이 관사, 여기서 이제 문법적으로는 부정관사라고 합니다. 관사의 역할은 뒤에 무조건 뭐가 나온다? 명사가 나온다. 심지어 심한 경우는 명사가 안 나오면 안 나오더라도 명사가 나와 있는 걸로 간주를 한다. 다음 부정관사다 보니까 이 부정관사의 역할에 또 하나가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다도 같이 정보를 주게 돼요. 그래서는 without a drink 하는 순간에 음료로 재빨리 해석을 바꾸셔야 되고요. A부터 D까지 해서 모르는 단어 없죠? Cafeteria, grocery store, supermarket, bakery. 예, 오케이. 어휘들 진짜 충분하구나. 처음부터 잘 봐버리면 그 다음엔 하이 주니어로 올리자고 할 것 같은데 모르겠다. 잘 봐야지 뭐. 아직까지 할만해? 예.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는 건 페이지 넘기시면 이십사 페이지. 집중력이 슬슬 떨어져요. 졸려와요. 아, 아, <laughs> 벌써 질문 길죠. 그걸 계속 얘기할 거고요. 귀로만 듣고 있다는 건 보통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서서히 끌어올립니다. 보통은 앞부분에서 집중력 다 쓰고서는 뒤에 가서 지치죠. 방금 했잖아요. 시험 시간 삼십 분이나 되는데. 오케이, 페이지 이십삼 페이지.
네.
Number two. What time does the movie begin?
It's about to begin.
Then I'll go get some popcorn quickly. What time does the movie begin?
It's about to begin.
Then I'll go get some popcorn quickly. Question. Where are they now?
답내는 건 어렵지 않죠? 예. 몇 개만 다뤄보면요. G번에 It's about to begin 이렇게 돼 있는데 교재에서는 It's about to begin 이라고 나왔는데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Be about to 부정사. 원래는 엄청 흔하게 쓰는데 중등 교과에서는 이 학년 넘어가야지나 또는 삼 학년 때나 등장하고 삼 학년 때까지 책에 아예 안 나오는 책도 꽤 있어. to 다음에 요 동사, 그러니까 about 전치사로 간주하고 나면 여기 명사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얘기를 하는데 요 about은 형용사로 간주해요. 그래서 막 뭐뭐 하려 하다 정도로 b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있지. 이거보다 좀 더 임박한, 긴, 임박한 상황을 가리켜요. 곧 시작할 거다. 막 뭐 할 거야. 이제 막 시작이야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be going to는 그냥 할 거다 정도에서 조금 여유가 있다면 이거는 거의 당장 정도의 의미인데 뭐 차이가 별로 없긴 해. be going to 뭐 차이가 별로 없긴 한데 좀 그런 느낌을 좀 많이 줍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 봐주세요. 원칙은, 자, 대원칙은 전치사 뒤에는 to 부정사 나와 못 나와? 안 나와. 근데 이 about은 교재상으로는 전치사로 간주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형용사로 간주하는 특수구문 중에 하나예요. 뭐뭐 할 것이다인 표현이고요. 다음 여기서 또 하나가 stand 서 있다 서 있죠. 동사로는 서다인데 여기서는 a 무슨 snack stand라고 돼 있지? 똑같이 a 때문에 뭐로 간주해? 스탠드가 명사로 간주되죠? 그럼 명사로는 가판대? 판매대? 참 그런 거 보면 어감이 참 재밌어. 스탠드라는 개념은. 어, 왜 그러냐고? 어, 없던 장소에 서 있으니까 스탠드라고도 하긴 하겠지만 대부분 여기서 물건 파는 사람들이 서서 일하죠. 아, <laughs> 어, 그러다 보니까 나왔다라는 뜻도 있고, 음, 참 어, 아는 영어식 개그식 농담 중에 하나인데 스탠드에서는 스탠드 한 채로 일한다라는. <laughs> 예. 오케이, 페이지 이십사 페이지는 to be continue 다음에 이어서 하죠. 짤탱이 없이 집중력 떨어질 것 같은데. 음, 따로.